대표님, 가끔 보면은 돈을 괜찮게 버는데도 돈을 못 모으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은 뭐 돈을 못 모을 만한 뭐 마인드나 생활 습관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대표님이 생각하시기에 돈 못 모으는 사람 특징이 뭐가 있나요?
돈을 못 모으는 이유는 사실 가장 큰 이유가 있어.
어, 어떤 거예요?
큰 돈을 못 벌어서 그래.
아, 큰 돈을 못 벌었어. 아, 그쵸. 팩트는 그렇게, 그쵸. 근데 큰 돈을 벌려고 하기 전에도 일단 먼저, 근데 작은 돈을 먼저 모아야 되지 않나요?
많이 당황한 것 같다.
큰 돈을 모으려면?
우스갯소리지만 나는 이게 진심이야. 사실 우리가 돈을 못 모으는 가장 큰 이유는 뭐 소비를 줄여라, 뭐 저축을 해라 뭐 하는데 큰 돈을 못 벌어서 그래 우리가. 안타까운 얘기지만 너무 자책할 필요 없다는 얘기지. 큰 돈을 벌기 전까지 돈이 안 모이는 게 맞아. 티끌 모아 티끌이라고 생각해 나는. 절대 티끌 모아서 태산이 되기가 쉽지 않지 사실. 현실적인 얘기고. 어쨌든 간에 뭐 오늘의 주제의 의도는 뭐야?
이제 돈을 못 모은 사람들에 대한 특징 같은 거를 찝어주려고 했는데,
그러니까 내가 이 얘기를 앞서 깐 이유는 뭐냐면, 어, 난 되게 열심히 살고 있는데 왜 돈이 안 모이나에 대해서 사실 상실감을 느낄 필요는 없다는 거지. 소득이 사실 많지 않으면 돈을 모으는 것도 힘든 건 당연한 거야. 진짜 굉장히 생활을 제한을 해야 되잖아. 한 달에 뭐 백만 원을 버는 사람이 저축을 할 수 있는 양이랑 천만 원을 버는 사람이 저축할 수 있는 양은 차이가 있잖아. 뭐 그런 차원에서 생각해보면 사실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싸움인데, 어쨌든 지금 내가 소득이 많지 않은 상황에서는 모으는 것 자체가 힘든 건 너무 당연하다는 거지. 근데 너무나 매체나 이런 데서 흔히들 우리가 많이 보잖아. 뭐 얼마를 벌든 저축을 무조건 해야 되고 아껴야 되고 그럼 모을 수 있어. 결국 모이지 않는 건 너의 잘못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아 물론 나의 잘못이지. 내 소득이 많지 않은 건 결국 내 잘못이니까. 근데 한편으로는 좀 그런 넌센스가 있어.
그러면 뭐 오백만 원, 천만 원대부터는 돈을 모으기가 어느 정도 수월한 거긴 하네요, 확실히.
그치. 그러니까 내가 어느 정도의 소득 수준이 올라왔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이제 내 생활 습관, 또 소비 방식, 저축, 뭐 재테크 이런 거에 따라서 좀 차이가 나기 시작하지.
굉장히 좀 슬픈 현실이네요. 유튜브에는 그런 내용들 많잖아요. 뭐 커피값도 아껴라.
물론 아끼면 좋지만 현실적으로 그렇잖아. 어, 내가 아메리카노 먹을 거를 믹스커피 먹는다고 해서 내 소득이 갑자기 늘어나나? 라는 생각을 해보면 사실 이게 커피를 뭐 내가 한 달 내내 뭐 예를 들어서 아꼈어. 뭐 내가 삼 일에 한 번 먹는 사람인데 한 달 내내 안 먹었어. 그럼 얼마야? 뭐 오천 원 잡고 뭐 여덟 번, 오, 팔에 사십, 사만 원 아꼈네? 엄청난 부자가 되나? 그래서 사실 뭐가 더 중요한지에 대해서 고민을 할 필요가 있다는 얘기야. 근데 만약 내가 그 돈을 써서 뭔가 내 소득을 늘릴 수 있는 방법이 있어. 그걸 나한테 투자하든 뭐 어떤 식으로든. 내 소득 수준이 낮을 때 너무 나는 저축에 막 혈안이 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 물론 그거를 유흥을 하는데 쓰는 것보다는 훨씬 낫겠지, 저축을 하는 게. 하지만 뭔가 나를 위해서 나를 개발하는데 쓸 수 있다 그러면 나는 그런 데 먼저 써야 되는 게 맞지 않나. 결국은 나라는 하드웨어를 막 발전시켜가지고 나라는 사람의 소득 수준을 올리는데 내가 돈을 쓰는 게 먼저라고 생각해. 당장 나는 그러기 위해서 저축이 어떤 면에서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야.
어, 이거 약간 좀 극단적으로 받아들이면 구독자분들이 어, 그러면은 뭐 펑펑 써도 되는 거 아니야?
만약에 내가 소득 수준이 안 오를 사람이야. 차라리 펑펑 쓰는 게 나을 수도 있어.
<laughs> 아, 진짜요?
인생 즐기면서 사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어, 오늘 주제 찍기 어려웠겠는데. <laughs> 뭐 이제 할 말이 없는데.
하지만 뭐 필요하다면 내가 원하는 얘기를 해볼게 이제.
그래도 그러면은 괜찮게 버는 놈인데도 못 모으는 사람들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이제 뭐 오백만 원, 천만 원 버는 사람들도 그러면은 그 사람들 특징을 굳이 꼽자면은 어떤 식으로 있을까요?
우선은 일단 주변의 소비를 따라가지 않는 건 좀 중요한 것 같아. 음, 그러니까 내 소득 수준에 맞춰서 어느 정도의 본질이 올라가거나 내 어느 소득 수준이 안정기에 접어들 때까지는 주변의 소비를 따라가지 않는 게 나는 좀 중요한 것 같더라고. 그게 이게 어울리는 사람들이 이제 돈을 많이 쓰는 사람들이 주변에 있다 보면 그 소비를 따라가지 않는 게 사실 되게 그 중심 잡고 가는 게 어려울 때가 있거든. 때로는 또 뭐 같이 어울리다 보면은 이 사람이 뭐 몇 번 사면 나도 한두 번 사야 되고 뭐 그런 것들이 좀 있는데 그런 것들을 좀 조심할 필요가 있지.
약간 나와 맞지 않는 레벨의 사람들이랑 어울리느라 돈의 소비를 약간 맞추는 건가요?
뭐 레벨이란 표현은 내가 조금 불편한데 뭐 레벨이라기보다 일단 소득 수준의 차이가 있을 수 있잖아. 어떤 뭐 베이스나 나이나 뭐 환경이나 아니면 뭐 집안 이런 거에 따라 소득 수준은 당연히 틀릴 거란 말이야.
그쵸.
근데 사람이 어울리다 보면 소비 수준을 좀 따라갈 수 있을 정도로 쓸 수 있을 때가 있어. 근데 얘가 예를 들어 천만 원 벌어서 이백 쓰나 내가 삼백 벌어서 이백 쓰나 이백을 쓸 수 있는 건 똑같단 말이지.
네. 아, 그쵸.
근데 거기에서 오는 타격감이 다르잖아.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소비는 좀 지양할 필요가 있지.
그러면 대표님, 진짜 돈을 많이 버는 부자들을 만나더라도 그럴 때가 있나요?
있지.
아,
오히려 부자들이 이게 훨씬 심해. 돈을 좀 버는 사람들은 이게 훨씬 심해져. 왜 그러냐면 어느 정도 수준의 어떤 월 소득이 딱 갖춰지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생활이 별반 차이가 없거든. 그러니까 진짜 우리가 이름만 들으면 알만한 재벌 이세 형들을 만나거나 대기업 대표님을 만나거나 해도 그분들이 쓰는 소비나 우리가 쓰는 소비나 소비의 수준에서는 크게 차이가 나지 않아. 근데 여기서 말하는 소비는 극한적인 진짜 그냥 완전한 소비를 얘기하는 거야. 맛있는 걸 먹는다거나 옷을 산다거나 술을 한 잔 먹는다거나 그냥 완전한 소비로 쓰는 소비는 사실 별 차이가 나지 않아. 뭐 해외여행을 간다거나 이런 정도는 다 비슷하게 할 수가 있다? 근데 뭐가 틀리냐면 자산이 틀려. 재벌 이 세 형들은 우리랑 똑같이 쓰고 있어도 뭐가 있어?
뒤에 배경이.
그 형들은 이미 자산이 진짜 많아. 따라갈 수 없는 자산이 있어. 그러니까 거기는 그만큼 써도 타격이 없단 말이지. 근데 이게 착각한다는 거야. 어, 나도 이 정도 버니까 어, 재벌들 쓰는 만큼 내가 쓰는구나. 어, 내가 재벌이구나. 이런 착각을 하게 된다고, 잘못하면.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주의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 근데 어울리다 보면 어떻게 돼? 어, 사람이 이게 감을 잃거든. 아, 돈은 원래 이렇게 쓰는 거구나. 이렇게 감을 잃는단 말이야, 사람이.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타인의 어떤 좀 높은 소비력을 내가 계속 보고 어울리다 보면 이게 이 인류의 당연한 소비 수준이구나라고 착각을 할 때가 있더라고. 좀 조심해야 되는 것 같아.
아, 그러네요. 자기도 모르게 씀씀이가 계속 높아지면은.
그치.
그쵸.
내가 좀 멈칫했다가도 저 사람이 저렇게 쓰네? 그걸 내가 눈으로 보잖아. 그러면 아 그래, 남자가 이 정도 써야지. 이런 이상한 좀 심리가 생길 수 있다는 거지. 근데 그러지 않기 위해서는 그래서 주제 파악을 좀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 아, 저 형은 자산이 이 정도 되니까 베이스가 이렇게 많고 하니까 저렇게 쓰는 게 당연하지. 아, 난 아니야. 나는 아직 좀 올챙이야. 이런 마음가짐을 나는 좀 갖고 살아. 그리고는 이제 약간 비슷한 얘기야. 이것도 소비에 관련된 얘기니까. 좀 인내력이 없으면 돈을 모으기 좀 어려운 것 같아. 그러니까 왜 비슷하다고 내가 표현을 했냐면 예전에 내 소비 수준은 내가 만나는 어떤 이너 서클 안에서 결정이 됐어. 대충 우리가 비슷한 동네, 비슷한 학교, 비슷한 환경, 비슷한 나이 또래를 만나가지고 먹는 그 소비를 우리가 눈으로 보는 거잖아. 그럼 내가 예를 들어 뭐 고등학생 때 돈가스 하나 먹기가 힘들었어. 돈이 없어서. 그래도 내가 되게 큰 박탈감을 느끼지 않는 이유는 뭐야? 아, 내 친구도 돈가스 먹는 게 힘들었어.
그러니까 우리가 삼, 삼, 오 모아가지고 떡볶이 사 먹고 돈가스 사 먹는 게 행복했단 말이야. 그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나이 들면서 계속 유지가 됐는데, 지금은 이제 온라인이 너무 활성화가 되고 특히나 에스엔에스 이런 것들이 이제 발전을 하면서 내가 이 이너 서클 안에서 볼 수 없는 소비들을 너무 쉽게 접하게 되는 것 같아. 그래서 예전보다 훨씬 소비를 참는 게 힘들어진 것 같아 좀. 지금은 예를 들어 사회 초년생이 경차를 샀어. 경차도 한 십 년 된 경차를 샀다 치자고. 한 오백만 원 주고 십 년 된 경차를 샀어. 그게 정상이잖아 사실. 내 소득 수준과 내 배경과 내 지금 나이와 이런 베이스를 봤을 때는 그게 지극히 정상이란 말이야. 근데 그걸로 정상으로 보지 않는 시선이 너무 많아지지 않았나 싶어. 어, 왜 이런 걸 사? 이런 어떤 시선들. 그리고 그걸 또 내가 매체나 에스엔에스 같은 데 올렸을 때 내 자존감이 그것 때문에 되게 높아지나?
아니죠.
라는 좀 물음표가 생기잖아. 어쨌든 요는 그래. 어쨌든 돈을 모으려면 이 소비를 참음으로써 오는 어떤 그 불편감을 우리가 좀 감내할 줄 알아야 되거든. 이거에 좀 익숙해질 줄 알아야 되고. 근데 그렇지 못했을 때는 돈을 모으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 남들 오마카세 가면 내가 다 가야 되고, 남들 필드 나가면 나도 필드 여러 번 나가야 되고, 남들 해외여행 가니까 나도 해외여행을 여러 번 나가야 되고. 근데 그걸 다 따라가다 보면 사실 우리가 우리가 좀 목돈을 모으는데 좀 한계가 있지. 근데 자본주의가 되게 무서운 게 결국 이 자본을 중심으로 돌아가는 사회잖아. 그래서 이게 목돈이 있을수록 사실 돈을 모으는 게 편해지는 건 사실이야. 좋은 기회가 자꾸 생기고 돈이 있다 보면 시야가 넓어지고 그런 것들이 내 재산 증대에 분명히 도움이 되거든. 그래서 그런 어느 내 소득 수준의 좀 저축 수준이 그래도 올라올 때까지는 내가 좀 견뎌야 되는데, 그걸 견딜 수 있는 이 임계점이 많이 낮아지는 것 같아 지금. 그래서 이 임계점을 좀 높이는 게 필요하다.
아, 근데 확실히 이게 에스엔에스를 안 하는 사람은 보기 드물잖아요. 그건 진짜 희귀종이고.
그런가? 근데 요즘 사진 안 올리고 안 하는 사람도 많잖아.
아, 그쵸. 업로드는 안 하는데 막 눈.
아, 보긴 하니까.
네, 보긴 하니까.
맞아. 어, 보긴 하더라고, 안 하시는 분들. 저는 개인적으로 여담인데 에스엔에스에 사진이 하나도 없는데 지인이야 팔로우를 해. 나는 팔로우를 안 받아.
아, 진짜요? 왜요?
마, 마팔 안 해줘 그럼.
어, 뭐 이유가 있나요?
그 정도의 무성의한 계정에 나는 팔로우를 하고 싶지 않아. 아는 사람인 건 좋아. 자기 게시물 하나도 안 올리고 뭐 그런 무가치한 되게 에스엔에스잖아 그 가치는. 그런 계정에 나는 팔로우 하고 싶지 않더라고. 어, 난 지인이어도 안 해줘. 대놓고 얘기해. 너 건 내가 안 한다 이러고.
근데 뭐 안 해도 안 올리는 사람은 그렇게 뭐 기분 나쁠 건 없을 것 같긴 한데 어차피 보기용이라고 해놓은 거면은. 근데 보면 이게 에스엔에스는 다 같이 하니까 또 맛집이나 이런 데 보면 인플루언서도 고용해서 어떻게든 노출을 시키려 하잖아요. 오마카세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게 보는 눈의 눈높이가 아 진짜 어떻게 보면 억지로 높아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계속
그럴 수밖에 없지. 그리고 그 구조가 뭐 선순환이라면 선순환이고 그게 악순환이라면 악순환인데, 우리가 예를 들어 김치찌개를 먹는 걸 올리진 않잖아. 뭐 물론 가끔 올리시는 분들이 있지만 이걸 되게 막 알려야지 이러고 올리는 분들은 없잖아. 근데 내가 뭐 한 오십만 원짜리 밥을 먹으러 갔어. 그럼 이거 올리겠냐 안 올리겠냐?
올리죠.
나도 스토리에 올릴 거야. 그런 거 먹으러 가면 그걸 티내지 않는 척하면서 올리겠지. 그럼 누군가 또 그걸 보고 또 돈을 모아서 혹은 큰 마음을 먹고 또 갈 거란 말이지. 그러니까 결국에 에스엔에스에 노출되는 거는 내 일상에 없는 되게 강력한 스팟일 때만 내가 올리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것만 모아놨잖아. 모든 사람의 강력한 스팟만 모아놓은 거잖아 이 에스엔에스는. 그러니까 그걸 보다 보면 눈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 나도 가끔 우리 와이프 에스엔에스 보다 보면 깜짝 놀래. 어, 이 재벌 사모님은 누구지?
이 재벌 삼 호는 누구야? 이런 이런 생각을 너무 한단 말이지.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현실과 우리가 많이 다를 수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그거를 좀 인정하고, 아, 그 사람의 그 최고의 순간을 올렸고 되게 행복한 순간을 뭐 본인이 이제 추억으로 남겼구나, 이 정도에서 그냥 우리가 넘어가야 되는데, 여기서 내가 자존감이 상실되고 거기서 내가 막 박탈감을 느끼고 이렇게 되면 소비가 당연히 늘어날 수밖에 없는 것 같더라고. 근데 그러지 않기 위해 중심을 잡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중심을 잡는 게. 중심. 음.
그런 얘기가 있죠. 돈은 성공하면 따라오는 거니까 이제 돈을 쫓으면 안 된다. 굳이 작은 돈 벌려고 애쓰지 마라. 나중에 큰 돈 벌 거니까.
아, 그 얘기는 좀 모호하다. 근데 이게 좀 모호한 게, 나는 그건 맞다고 봐.
어, 어떤 면에서요?
돈을 쫓으면 안 되는 게 결국은 돈을 가장 많이 버는 방법이라고 생각하거든. 아. 물론 그렇기 때문에 작은 돈을 무가치하게 봐라, 이건 너무 말이 안 되는 얘기지. 당연히 어떤 작은 구조부터 커지는 건 맞으니까. 근데 그 차원을 좀 넘어서는 다음 차원의 얘기를 하자면, 우리가 흔히 뭐 멋있는 척 하려고 많이 하는 얘기 중 하나잖아. 난 돈이 별로 필요 없어. 나는 돈을 이렇게 쫓지 않아. 나는 뭐 더 큰 걸 쫓을 거야. 뭐 돈은 나중에 따라오는 거지 뭐 라는 이야기들을 우리가 멋있는 척 하려고도 가끔 한단 말이야. 근데 내가 아직 짧은 인생이지만 내가 살아보니까 그렇게 말했던 형들이 지금 거의 다 잘 돼 있어. 그러니까 돈은 필요 없어라는 말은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 돈이라는 것도 어떤 하나의 에너지니까 내가 너가 너무 필요 없어라고 하면 그건 좋지 않은 것 같아. 근데 그거보다도 나는 돈을 쫓는 게 아니라 나는 어떤 대의를 쫓을 거야. 그러면 돈은 따라올 거야 라고 믿고 신념대로 가는 사람들이 사회 초창기에는 그렇게 도드라지지 않는 것 같아. 그 속도가 좀 느린 것 같아. 근데 장기적으로 보면은 그런 형들만 살아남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멋있는 척을 하려고 하는 얘기가 아니고, 결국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게 가장 돈을 많이 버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얘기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이게 뭐 저는 돈을 쫓기보다는 더 어떤 신념이나 대의나 이런 걸 쫓고 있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게 결국은 진짜 돈을 가장 많이 버는 방법이더라고. 그래서 진짜 내가 돈을 필요로 하고 쫓는 사람이다 그러면 오히려 돈보다는 신념을 쫓는 게 맞지 않나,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지. 물론 이거는 뭐 백 퍼센트 맞지 않을 수 있어. 세상에는 또 다양한 방법이 있으니까. 근데 내 그냥 짧은 인생에 내 주관적인 시선으로 봤을 때는 내 주변에서는 적어도 그런 사람들이 많이 올라가 있어.
음, 근데 여기서 고민인 게, 그러면 대표님 이제 대기업이 아닌 이상 직장인들 같은 경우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좀 난해한 <laughs> 질문인데, 이거는 적은 돈으로만 이제 굴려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고, 만약에 돈을 쫓지 말라고 했으면 직장인들은 거기서 어떤 대의를 꿔야 될까요? 약간.
오, 되게 좋은 질문이다. 생각을 하게 만드는 질문이네. 그런 것 같아. 일단은 뭐 대기업은 당연하지. 대기업은 내가 임원 가야지 뭐. 그게 제일 정확한 코스잖아. 아니면 내가 저스트하게 배워가지고 내가 차려야지. 근데 이건 뭐 중소기업도 마찬가지인 것 같고, 오히려 나는 이런 면에서 사실 중소기업이 훨씬 그 허들이 낮다고 생각해.
아, 그래요?
뭐 내가 이제 삼성에 다닌다고 치자고. 한 십 년 다녀보고 이제 어 이제 나가서도 삼성 반도체 말고 어, 제준 반도체나 차려야지.
<laughs> 네.
뭐 되냐?
안 되죠.
내가 뭐 한진해운 좀 다니다가 어, 한 십 년 배워가지고 아 이제 옆에다가 조선소 하나 차려봅시다, 이게 되냐고. 그리고 일단 그만한 자본이 없잖아. 너무 말도 안 되는 자본이 들어가잖아, 그런 대형 기업들은.
근데 그에 반해서 중소기업들은 사실 이거 참 내 살 깎아먹기 한 얘기지만 우리 같은 중소기업들은 조금 오래 다니고 내가 이 오너의 마인드로 보다 보면은 이 전반적인 사업 구조가 내 한눈에 딱 들어온단 말이야. 그럼 내가 나가서 이 비슷한 사업을 하든 혹은 이 사업을 하든 사실 내가 할 수 있잖아. 물론 오너의 마음은 되게 아프겠지만 나도 내 오너의 입장에서 얘기하는 거야. 가슴은 아프겠지만 머리로는 이해가 되거든. 그게 그게 그 사람이 가장 성장할 수 있는 몇 가지 방법 중에 하나야. 아니면 오너랑 내가 손을 잡든가, 내가 너무 성장을 해가지고 오너가 도저히 나가 내가 없으면 안 돼. 그런 상황에서 내가 조건을 조율해서 오너랑 나랑 내가 어느 정도 가져갈 수 있는 걸 만들든가, 아니면 내가 좀 성장을 해가지고 이 오너가 하고 있는 이 사업의 베이스를 내가 배워서 나가든가. 보통 두 가지 테크 트리가 가능하지 않나? 그게 아니고 내가 그냥 안정적인 삶을 추구하는 사람이야. 그 직장에서 일단 내가 최선을 다하는 게 아, 그나마 최선의 선택이지 않나.
아, 진짜 좋은 얘기인 것 같습니다.
영혼이 없는데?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지금 집중하고 듣고 있는다. 예.
나갈 준비를 하고 있나 갑자기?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 그건 아니고.
근데 그런 것 같아. 어쨌든 그건 되게 시간이 필요하고, 혹은 이제 조금 더 다른 테크 트리는 내가 이 안정적인 소득을 사실 버리는 건 좋지 않다고 보거든. 내 친한 친구 중에 공무원을 하던 친구가 있어. 어, 무슨 직종이라고 말하긴 좀 그런데, 근데 그 친구가 나이에 비해서 좀 호봉이 꽤 됐어. 그래서 급여를 꽤 받았단 말이야. 그리고 또 그, 그 공무원 그 직종이 대출이 좀 잘 나오는 직종이야. 신용대출로 뭐 신청하면은 뭐 한 몇 억씩 뻥뻥 나와. 그래서 그 친구가 또 그거 가지고 투자를 잘했어. 뭐 코인도 좀 하고 부동산도 좀 하고 뭐 이런 거를 어, 웬만한 중개사보다 더 잘 알아, 시장에 대해서. 부동산도 잘 투자를 했었어. 근데 그 친구가 하다 보니까 자기가 이게 좀 잘하는 것 같은 거지. 이제 몇 년 했는데 계속 그런 돈을 큰 돈을 벌었으니까. 그래서 퇴직하긴 좀 그렇고 한 일 년 휴직을 했어. 전문적으로 자기가 이걸 좀 배워보겠다고. 근데 딱 그때부터 그 친구가 투자나 이런 게 갑자기 흔들리기 시작하더라고. 조바심이 나기 시작하고 뭔가 투자가 안정적으로 안 되기 시작하고, 그 전에 잘 보였던 부동산 시장들이 자꾸 뻘짓을 하는 거야. 뭐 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막 코인 같은데 이제 단타에다 막 신경을 쓰게 되니까 그런 데서도 막 손실이 많이 나고 돈을 많이 까먹었어. 그래서 한번 만나서 이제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근데 너 왜 이렇게 잘하다가 휴직하고 나서 왜 이렇게 손실이 많이 나냐 너가, 이렇게 물어봤더니 그 친구가 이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안정적인 소득이 딱 갖춰져 있을 때는 투자가 잘 됐대. 그리고 객관성이 자기가 되게 잘 지켜졌다는 거. 기본적인 그런 원칙들이 있잖아, 자기네 나름의. 어, 요 정도가 되면 내가 팔고 손해 좀 보더라도 이때는 지키고, 자기네 나름의 룰이 있을 거 아니냐고. 근데 자기가 안정적인 소득이 딱 없어지니까 객관성이 자기가 굉장히 떨어지더래. 자신이 없대. 예전에는 이거 사실 해서 다 날려도 평생토록 나한테 나오는 급여가 있잖아. 그래서 사실 그런 어떤 살, 앞으로의 삶에 대한 미래에 대한 걱정이 많이 없었는데, 그러니까 본인 말을 내가 빌리자면 그래. 내가 한 달에 되게 그 크지 않은 돈을 받았으니까 나는 그 돈이 있으나 없으나 난 투자로 많은 돈을 버니까 필요가 없다 생각했는데, 막상 그 돈이 딱 잘려나가니까 어 이런 다른 일이 잘 안 되더래. 그래서 그런 쪽의 테크 트리도 나는 좋은 것 같더라고. 안정적인 소득을 내가 그냥 유지를 하면서 그걸 가지고 내가 제이, 제삼의 어떤 투자나 다른 어떤 부업 그런 것들을 좀 해보는 것도 나는 좋은 것 같아. 어쨌든 우리가 사업을 하면서 가장 힘든 이유 중에 하나는 그거거든. 그때 망했을 때 내가 뒤로 갈 데가 없잖아. 절벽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상황 판단이나 견디는 거나 조금 더 내가 가면은 뭔가 이룰 수 있는데 포기하는 시점이 보통 내가 한 발짝만 더 뒤로 가면 어, 절벽으로 떨어지겠구나라는 느낌이 들 때거든. 근데 급여라는 게 있으면 그 뒤로 갈 수 있는 선이 되게 멀어지는 것 같아. 개인 사업을 하는 사람은 뒤로 이제 반발짝만 가면 떨어질 시점에서 급여 소득자들은 뒤로 열 발짝, 스무 발짝을 더 갈 수가 있더라고. 그러다 보면 내가 뭔가 좀 전환점이 왔을 때 도약해서 달려나갈 수 있는 시점도 좀 길어지고, 그래서 그런 면에서 보면 또 새로운 테크 트리가 좀 있지 않나 생각해.
대표님, 오늘 이렇게 돈을 모으지 못하는 사람들에 대한 특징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는데 한 문장으로 정리해 주시면 어떤 얘기가 있을까요?
돈을 모으지 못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거는 큰 돈을 벌지 못해서요. 안타깝다. 나도 빨리 큰 돈을 벌어야 될 텐데.